자자, 다들 전투 준비하자고요.
자네들은 한때 고결한 종족이었네. 그걸 다시 한번 내게 증명할 준비는 됐나?
우리에겐 이겨야 할 전투가 있다. 호드를 위하여. 알았다.
준비됐죠? 이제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요. 5, 4, 3, 2, 1.
레오릭 만능 아니에요. 레오릭은 저거예요. 라인 클리어가 빨라서 좋은 거지. 거토 가야겠다. 불지옥, 거미여왕, 그리고 아무튼 대표적으로 불지옥, 거미여왕 두 곳에서 좋아요. 왜냐면 라인 클리어가 중요한 맵이라서. 이거 대가리 박았는데? 앙, 앙. <laughs> 개꿀.
자네가 진짜 락스타야.
아, 받았다. 그래도 경험치. 경험치 한번 받았다.
대지여, 적을 삼켜라. 신속하게. 자만할 시간 없다. 계속 싸워라.
<laughs>
이제부터 이 슈퍼라고 꼭 붙어 다녀야겠.
누가 챔소리를 내었어?
모두 잘했다.
레가르, 웬일로 레가르 하냐고요? 레가르 각이라 그래서 한번 뽑았습니다.
특성을 선택하세요.
호드의 힘으로.
풍선사.
바람이여, 길을 이끄소서.
아, 영웅들이여. 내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 임박했다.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수집할 수 있겠나?
제가 깨말못이라서 겜자랄 아르피아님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그거야. 우리가
잡았다, 잡았다. 어우, 나이스.
좋은데요?
깔끔하고요.
이것도 죽이는데, 베이비.
첫 번째 씨앗이 자라난 저것들을 모아
적을
네, 근데 사실
상대보다 먼저 모으지 못한다면
이를 이끄소서.
뽑을 때가 공포의 정원밖에 없어요.
계속할 것이야.
왜냐면은 캠이 되거든요. 좋아요. 근데 생각보다 캠이 된다는 게 꽤 커요. 앙.
자네가 진짜 왕이다.
<laughs>
내가
구슬 못 먹었네.
제대로 후려쳤어.
이거 신세를 졌군.
개꿀. <laughs>
특성을 선택하세요.
거기다 덤벼라.
정화, 정화 오랜만이다.
새로운 씨앗이 자랄 것이다.
앙. 시야 탑 쪽이니까 갑시다.
걱정 붙들어 매라.
레가르 평타가 꽤 찰져요. 찹찹 소리 나가지고 꽤 찰집니다.
영웅들이여, 씨앗을 모아라. 어서!
좋아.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겠군.
대지여, 적을 삼켜라.
들썩들썩 떠들썩. 어? 아, W 까비.
놈배 훌륭하고
피닉스? 아이고야. 터졌네 이거. 한 번만! 아! 아!
이로 가야 일어나는 법도 배우는 거예요.
쉣! 아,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다. 아깝네요. 정화 데하카 혀요. 데하카 혀 맞아서 풀어줬습니다.
매번 따끔하다니까. 신속하게.
이 정화가 참 심플하고
럭타.
그냥 말 그대로 처음부터 있었던 그 정화거든요.
와, 씨앗이 자라는군.
계속 압박하자.
진짜 완전 처음부터 있던.
아주 기대가 되는군.
사거리도 좀 길고.
아, 좀 아프다. 아, 빨리 빨리 좀 하지.
시간이 되었다. 해야 할 일을 하거라.
특성을 선택하세요.
네, 레가르밖에 없어요, 이정화. 선치.
어디에
캠프 되게 타이밍 좋게 먹었는데? 우리? 이게 공성이랑 투사랑 하면 투사가 이겨요.
치료해줘서 고마워.
당연하다면 당연한 건데 저희가 조금씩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바람이여, 길을 이끄소서.
계속 계속 깔짝깔짝 대줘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스킬을 의미 없이 뺄 수 있습니다.
충성은 그 자체로
안 돼!
누가
아니, 그걸 타! 나이스.
좋은데요?
오! 대박! 와! 소 미쳤다!
한꺼번에 두 명을?
와!
째!
오졌다.
내가 신세를
창조적이고 집요하고 이런 상대를 원했다.
이거는 다 잘해갖고 할 말이 없네. 방금 레이너도 마지막에 소궁으로 넣는 거 봤어요?
대지의 분노를 느껴봐라.
Q? 아, 진짜 사랑스럽다, 사랑스러워. 어? 또 죽는데, 이러면? 아, 이번엔 참았네, 한번.
준비해라, 영웅들.
오, 씨.
다른 씨앗이 곧 자랄 테니.
잘해줬다.
안 죽어요.
놈들이 겁을 먹었어.
이제 이거 먹을 텐데, 이거 먹고 싶을 텐데. top 공성이 이겼다고요? 아, 포탄 맞아서 그런가 보다. 어?
씨앗을 모아라. 괴식물들은 신경 쓰지 말.
감히 이 레가르 메인을 이길 거라 생각하느냐?
저들은 이제 아무것도 느끼지 못.
이것만 봐준다. 아이고.
바람이 조용히 끄소서.
아우. 뭐야?
특성을 선택하세요.
어? <laughs> 어? 띠오?
내 귀중한 씨앗들!
난 이 게임을 모르겠어.
모조리 파괴해라!
아이고, 까비. 어? 아, 아깝다. 이거 티 한 게 아니었으면 잡았다. 앙, 앙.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오, 뭐지?
저기 요새를 몰아붙이세요.
선치가 의미있게 쓰였구만.
붙었다고요.
<laughs> 내 정화와 선치는 버림받지 않았어.
저렇게 폭발하는 거 진짜 멋지지 않아요?
자, 로키아르.
이것이 올케된 게임인가? 올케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올케된 게임이란 소리입니다.
잘 가라, 요새야.
자만할 시간 없다. 계속 싸워라.
공포들이 쓰러졌고 새벽이 다시 밝았다.
놈들 겁을 먹어.
전투에 다시 뛰어들어라.
이제 천천히 캠 먹으면 돼요, 또. 캠프 계속 먹다가 또 저거 나오면은 정원공포 나오면 또 공포 먹어주다가
대지의 분노 느껴봐라.
해줘서 고마워.
미드 메디브 있어서 안, 뭐 별일 없을 것 같고요.
자만할 시간 없다. 계속 싸워라.
이거에 걸리나? 어, 걸리네? 별의별 거에 다 걸리네?
당장 붙들어 매라.
바로 그거야. 우리가 해냈어.
이거 가봐? 아, 레오릭 저기 있구나. 이거 탱커가 이거 먹는데 막 저렇게 있으면 개빡쳐요. 어! 어. 나이스.
뭔데요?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 준비해라.
아, 정화 좀 늦게 썼는데, 아, 뭐 상관없습니다. 먹었으면 됐지. 오, 나이스.
아군
와, 씨. 와, 이걸 날 보네, 이거를.
특성을 선택.
씨앗이 준비되었다.
나이스.
어서 모으는 게 좋겠군.
퉁퉁퉁퉁.
튀어! 아, 지맥 나이스. 나도 살려줘야겠다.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걱정 붙들어 매라.
게이득. 선치 악기똥이라니요.
원이여, 적을 박살내라.
저 이렇게 갔습니다. 거대 토템틀이에요. 어? 오지마.
바로 그거야. 우리가 해냈어.
<laughs>
우리 친구가 심각한 위험에 처한 것 같다.
왜? 내가 메인 딜러야?
아니, 길을 믿으소서.
아이.
씨앗이 또 자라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으리라 믿는다.
좋아요. 자리도, 씨야, 자리도 좋겠다. 이게 왜 자리가 좋게 나오냐면, 아까 안 좋은 자리에, 여기에 나왔잖아요. 안 좋은 자리에 나왔는데 저희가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좀, 자리가 괜찮죠?
아, 저기 있군. 씨앗을 모아라. 적이 모이기 전에.
먹었죠? 아! 킹 받네? 아, 이런, 씨. 지맥이랑 좀 겹치게 들어갔는데, 봤습니까? 이것이 바로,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때맞춰 잘해줘.
한꺼번에 두 명.
도가니 정화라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봐서 놀랐죠?
세 명째, 네 명째.
예전에 지원가들은 진짜 허구한 날 하던 건데.
그냥 누워 있어라. 그게 더 편할 테니.
그래서 예전에 유행했던 게 우서랑 같이 쓰던 거 있었거든요?
무자비.
그 우서 도가니에다가 첨보 주는 거.
때맞춰 잘해줘.
요즘 정화들은 말이요, Q 한 번만 쓰면은 다 풀리고 말이야.
바로 그거야.
원이여, 적을 박살내라.
60초 동안 기다리는 게 없어. 이 기다리는 맛이 있는데 말이야. 정화 주면 저주불간데 못 끊죠.
바로 그거야.
1초 동안.
우리가 해냈어.
걱정 붙들어 매라.
천상의 보호막은 확 보이는데 이거는 좀 덜하긴 해요.
내 작은 씨앗이 곧 자랄 것이다.
근데 그래도 효과는 이게 더 좋아요.
수집할 준비를 해라.
왜냐면 첨보는 궁극기고 이거는 그냥 60초짜리 특성이니까 이게 효과가 더 좋긴 해요.
여기 나!
우소정화랑 똑같아요. 근데 우소정화는 90초인데 쿨감 달린 정화고, 얘는 그냥 완전 깔끔한 예전 60초 정화.
계속 압박하자고.
그때의 그 정화. 오씨 깜짝이야.
영웅들이 저 씨앗을 모아야 하지 않겠나.
지맥 진짜 잘 걸렸는데? 와!
누가?
혀.
동료가 될 자격이
나이스. 그냥 춤추고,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하나 도망갔어.
안 될 건 없어.
아, 한조궁 예상, 오케이. 한조궁 예상 인정. 미션 아니에요. 그냥 공포의 정원이라. 그리고 각이 좀 보인다 그래서 바로 픽했습니다. 그냥.
어디 실력 좀 볼까?
이게 거대 토템 갔을 때는 이것도 좋아요.
유능한 시종들, 내 공포들이 네 적들을 짓밟을 것이다!
되돌리기도 좋아요.
요새를 파괴했어요.
드디어
승리!
멍풍참으로 영웅 물면 10초 쿨감?
MVP!
그거 비슷한 거 있긴 한데.